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지역에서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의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편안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에이전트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이경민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제가 지난 몇 주에 걸쳐 커밍 지역에 있는 네 군데 55 플러스 Active Senior 새집 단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커밍 지역에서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55 플러스 시니어 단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55 단지의 이름은 The Orchards of South Forsyth이며 builder는 아틀란타 지역에서 55세 시니어 주택만을 전문적으로 건축 중인 The Orchards Group으로 지난 1998년부터 지금까지 총 2800채 이상을 건축하였고, 이번 South Forsyth 단지에서도 88채를 건축 중에 있습니다. 위치는 커밍 지역 하이웨이 400번의 13번 출구와는 1마일 이내의 거리에 있기 때문에 근처에 많은 쇼핑센터와 식당, 그리고 각종 엔터테인먼트 시설과도 가깝게 있으며, 제가 지난 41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트레이턴 builder가 짓고 있는 Courts at Tradition 단지와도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Builder는 두 가지 스타일의 콘도 주택을 제공하며 모두 1층에 master bedroom이 위치해 있습니다. 집의 floor plan 시리즈에는 먼저 The Southern Heritage Collection이 있는데, 이것은 ranch home 스타일로서 보너스로 2층에 로프트와 화장실이 있고, floor plan의 종류는 두 가지, 그리고 최종 가격대는 56만 불에서 60만 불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시리즈는 The Arbors Collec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타운홈 빌라 디자인 스타일로 이에 대한 floor plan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최종 가격은 57만 불에서 64만 불 정도로 총 주택수 88세대 중에 총 29채가 현재 판매된 상태입니다. 이 단지에서 준비되어 있는 model home은 ranch home 스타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 model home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모델은 애쉬우드라는 모델로 1층은 1535 square feet이면서 방은 2개, 그리고 2층에도 보너스로 621 square feet의 커다란 로프트와 화장실이 추가로 더 있는데요. 모델 M의 경우 기본 가격은 약 54만 불 정도이고 여기에 업그레이드가 약 24,000불 정도 추가되어 최종 가격은 56만에서 57만 불 정도 수준입니다.
두 번째 ranch home 모델로 찰스턴 모델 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의 1층은 1640 square feet이면서 방은 2개, 화장실 2개가 있고 역시 보너스 공간으로 593 square feet의 로프트와 화장실을 갖추고 있는데, 가격은 먼저 소개해드린 애쉬우드 모델보다는 대략 2만 불 정도가 높은 수준으로 건축 진행 stage에 따라 원하시는 업그레이드를 별도로 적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HOA는 월 355불로 이 비용에는 쓰레기 수거, 잔디 깎기, 스프링클러 시스템, 지붕과 외관 수리, 그리고 클럽하우스 관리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추가적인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추가적으로 The Arbors Collection으로 세 가지 Floor Plan이 있는데요. 이 모델들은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model home이 준비되지 않았었으나 확인 결과 지금은 사이프러스와 도그우드 모델의 model home도 완성 단계에 있기 때문에 방문하시면 이들에 대한 model home을 직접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몇 주에 걸쳐 커밍 지역의 55 플러스 시니어 새집 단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소개해드린 대부분의 단지가 이 지역의 주요 도로인 하이웨이 400번과 가깝게 위치해 있고 여러가지 생활하시기에 편리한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특별히 한인타운과 아주 가깝게 거주하실 필요가 없다면 다른 지역보다 senior property tax 혜택이 좋은 커밍 지역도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 소개해드렸으니 좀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 연락 주시면 성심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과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